자, 얘는 계산이잖아, 그냥. 일단은 확인할 거는 이런 계산들이 나왔을 때 밑이 같은지 여부를 제일 먼저 확인. 밑이 같으면 밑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되고 다른 데다 다 집어넣어야지, 진수로. 자, 로그 5의 세제곱근 100. 그죠? 일단 그대로 쓸게. 그리고 곱하기. 더하기니까 곱하기를 쓰면 되지. 밑이 똑같고. 4분의 5의 몇 제곱? 3분의 1제곱 아닙니까? 맞아요? 그지? 그러면 이것도 3분의 1제곱으로 그냥 바꿀게. 거듭제곱근 쓸 바에는 분수지수가 편하거든, 보기가. 이거 뭐야? 100의 3분의 1제곱 아니니? 100? 밑에다 다시 한번 옆에 다시 쓸까? 로그 5에 100의 3분의 1제곱 곱하기 4분의 5의 3분의 1제곱. 같은 3분의 1제곱이니까 안에서 계산이 가능하죠. 그지? 그러니까 이거 둘이 곱하면 얼마야? 25? 125니? 125의 3분의 1제곱. 125가 5의 세제곱 아니야. 5의 세제곱의 3분의 1제곱. 그러면 로그 5의 5니까 결과는 1 되겠죠. 이렇게 이해합니까? 된 거죠? 네.